안녕하세요, 시골뀨입니다. 오늘은 사 대 가디언 중 하나인 키메라의 공략을 한번 알아볼게요. 우선 공략에 앞서 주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피해 반사, 시간의 사슬 저주, 플레이어의 생명력 마나 재생 불가. 요 녀석들은 필수로 빼주셔야 됩니다. 개인적으로는 이 개의 몬스터를 불러올 확률과 고유 보스의 데미지 상승을 빼는 걸 추천드려요. 그리고 혹시 처음이시거나 이 키메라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은 지도를 모아뒀다가 레벨업 하시고 죽어도 경험치 손해가 없을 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럼 함께 보시죠. 여기서 이제 잡몹들을 다 처리하고 보스방 앞에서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게 포탈을 생성하는 거예요. 혹시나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포탈을 먼저 생성합니다. 자, 연막! 연막이 제일 중요하고, 연막. 그 다음에 그 빨간 원. 그리고 앞으로 일자로 찌르는 그 기술. 걔네들만 주의하시면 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. 처음에 들어가셔서 깔고 다가가서 딜을 하잖아요? 이거 빨간 원은 피해주시면 됩니다. 빨간 원 안에 있으면 데미지가 어마어마해요. 자, 두 번, 세 번, 마지막 네 번 잡아주시고 선대를 부르는 거예요. 요렇게 좀 빨리 처리가 됐는데 약하신 분들은 좀 더 늦게 처리될 거 아니에요? 그러면은 이제 패턴을 보시면 돼요. 너무 빨리 잡았나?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마지막 네 번 하고 이렇게 있잖아요. 자, 이 녀석이 이제 이 연막으로 사라져요. 연막 안에서 공격을 한단 말이에요. 연막 안으로 들어가서 얘를 찾으면 저 무적 공격이 끝나거든요. 그리고 이제 때릴 수 있어요. 그리고 또 저런 이제 점멸 타격 맨키로 저렇게 지가 일자로 찌르는 게 있거든요. 이렇게 요거는 그냥 W로 피할 수가 있어요. 요렇게 피할 수가 있습니다. 어, 못 피했네. 자, 다시 한번 연막을 찾아줍니다. 이렇게 처, 처리해주고 또 이렇게 네 번 잡아주시는데, 얘네가 나오는 이유는 제가 봤을 땐 단 하나예요. 물약 충전용. 얘네가 없으면 안 돼요. 얘네가 없으면은 저 녀석을 잡기가 참 힘들어요. 네 번 처리해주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, 자, 이거 피해주고 피해주시고 자, 요거는 참고로 이렇게 지금 안 보이거든요. 연막 안에 있어서 이렇게 W로 피해줄 수 있어요.
Is the key to a crucible.
자, 여기서 이 연막 안에 있는 녀석이 지금 공격하고 있는 거거든요. 얘를 이렇게 공격을 무시할 수가 있어요. 제가 예전에 패턴을 모를 때 이 뭐지 하면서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를, 이거를 찾게 됐어요. 남들은 지금 연막 찾는다고 막 그러잖아요. 저는 이게 가능해요. <laughs> 그래서 이걸로 막 일 분 버텼는데도 안 나오길래, 일 분을 버텼는데도 안 나오길래 혹시 뭐지 하면서 <laughs> 계속 맞았던 기억이 있어요. 예. 지금 이거 오류거든요. 얘가 원래 여기 위에, 여기 위에 있, 있는데 지금 어떠한 오류 때문에 저렇게 있나 보네요. 아마 이렇게 피하는 거를 뭐 본 적이 있으실지 모르겠지만, 왜 안 나오니? 여기 있죠? 자, 요 빨간색 원 피해, 피해주시고 이렇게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Key to a crucible that stretches the sanity of the mind.
자, 요 정도로 처리할 수 있어요.